아시아 청소년 우슈 선수권 대회는 우슈 종목의 보급과 청소년 선수층 육성 발굴을 위하여 2년마다 개최되는 대회입니다. 올해가 벌써 9번째 대회라고 합니다. 이번 제9회 아시아 청소년 우슈 선수권 대회가 구미에서 개최됩니다. 아시아 25개국 500여 명의 선수단이 9월 14일부터 21일까지 8일간 박진감 넘치는 감동의 순간을 기대해주세요.
10억이란 숫자가 무슨 뜻인 줄 아십니까? 바로 전 세계적으로 우슈를 즐기는 인구 수입니다. 7명 중 1명이 즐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 우리나라에는 우슈가 다소 생소할 수 있지만 전 세계적인 스포츠이며 아시아를 하나로 화합할 수 있는 무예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대회 준비를 위해서 국가대표 선수분들이 땀을 흘리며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흔히 쿵후로 알고 있는 우슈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현대의 우슈는 전통 우슈를 바탕으로 1990년 제11회 북경 아시안게임에서 우슈 경기가 채택되어 국제 스포츠로 공인되었습니다. 우슈의 종목으로는 중국 북방 무술이라 할 수 있는 장권, 남방 무술이라 할 수 있는 우람하고도 절도 있는 남권, 24개 기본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는 양생술인 태극권까지 권법 부분과 단병기인 도술, 검술과 장병기인 곤술과 창술의 무기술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체급 선수 간의 자유대련으로 승부를 겨루는 산타가 있습니다. 우슈 동작은 빠른 스피드와 힘을 바탕으로 화려하고 정확한 동작을 해야 하기 때문에 고도의 집중력과 체력이 필요한 스포츠입니다. 우리는 2017년 제9회 아시아 청소년 우슈 대회를 대한민국에 유치함으로써 아시아를 넘어서 세계 속의 한국을 알리고 아시아의 화합과 하나됨의 기틀을 마련할 것입니다. 또한 제9회 아시아 청소년 우슈 대회를 계기로 우슈에 대한 국민적인 관심을 끌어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제9회 아시아 청소년 우슈 선수권 대회 화이팅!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던 그녀. 시련의 순간이 찾아오고
2012년 겨울에 이제 국가대표 선발전을 2주 앞두고 훈련 중에 아킬레스건이 파열돼서 이제 수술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우슈가 워낙 도약이 많은 종목이다 보니까 의사 선생님이 그 복귀하기가 힘들다고 하셨을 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다.
입원을 하면서 그동안 되게 힘들었던 훈련들이 막 그립고 이제 정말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그것도 이렇게 즐겁게 할 수 있겠다라고 마음가짐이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땀을 흘리며 하루하루를 준비했다. 생각지도 못하게 찾아온 위기.
청소년에서 성인부로 올라오면서 큰 시합이 2주 정도 남았을 때 무릎 연골이 찢어지는 부상을 당했었는데요. 그때 시합을 어쩔 수 없이 뛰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약 진통제를 많이 먹고 군대도 감고 해서 시합을 뛴 기억이 있는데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포기하지 않았다.
억울한 것도 있었는데 제 나름대로 관리를 잘 못해서 그런 부상이 생긴 거이기도 하니까 참고 열심히 뛰었던 것 같아요.
실패는 있어도 포기는 없다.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하나된 아시아, 세계로, 미래로 아시아 청소년 우슈 선수권 대회 대한민국 구미시에서 개최됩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장 정세균입니다. 제9회 아시아 청소년 우슈 선수권 대회가 대한민국에서 열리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 대회가 한국과 중국을 비롯한 아시아 각국의 화합과 공동 번영의 미래를 여는 마중물이 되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미시장 남유진입니다. 제9회 아시아 청소년 우슈 선수권 대회가 43만 구미시에서 개최되는데 무한한 감사의 말씀과 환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금년 9월에 개최되는 아시아 청소년 우슈 선수권대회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대한우슈협회 회장 박창범 인사드립니다. 2017년 9월 개최되는 아시아 청소년 우슈 선수권 대회는 아시아의 평화와 미래를 여는 계기가 될 것이며 하나의 커다란 문화로서 자리할 것입니다.
국내에서 처음 개최되는 아시아 청소년 우슈 선수권 대회에 국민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 부탁드립니다.
아시아 청소년 우슈 선수권 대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제9회 아시아 청소년 우슈 선수권 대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하여 저희 사무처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우슈 화이팅!
제9회 아시아 청소년 우슈 선수권 대회 화이팅!